안녕하세요, 윤범 TV 윤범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고기를 좀 만질 건데 닭고기 많이 먹죠. 근데 시중에서 파는 건 대부분 뼈란 말이죠. 나는 순살을 먹고 싶은데 순살을 구할 수가 없다고 인터넷 사면은 양이 대용량이거나 내가 필요한 만큼 사고 싶어도 선택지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 그래서 오늘은 현실적으로 닭을 발골하는 방법, 순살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닭은 절단을 사왔어요. 이렇게 다 조각조각 난 거. 통으로 된 것보다 이렇게 된 게 훨씬 편할 겁니다. 어쨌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건데 필요한 거는 이제 칼이겠죠. 닭을 발골해야 되니까 이런 큰 칼보다는 작은 칼이 좋아요. 일단 과도도 종류가 이렇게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인지 보이세요? 날이 밑으로 와 있는데 칼날이 이렇게 밑으로 휘어 있어. 칼끝을 쓰기가 좀 더 편하다. 얘 같은 경우는 아예 대놓고 이렇게 밑으로 휘어. 이딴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과도칼만 있으면 돼요. 없으면 이거 큰 거 쓰고. 일단 닭 같은 경우는 아까 처음에 말했듯이 절단 닭으로 사왔다고 했고, 뼈를 담을 그릇 하나 미리 준비해주고, 여기서 이제 분류를 처음에 조금 먼저 해줘야 되는데 닭다리 두 개 일단 먼저 꺼내고 날개도 꺼내줘요. 날개가 이렇게 윗봉 아랫봉 이렇게 잘려 있으면은 이런 모양이고, 이렇게 달려있는 것도 있을 거예요. 어차피 얘네는 필요가 없으니까 이거 날개 두 개, 다리 두 개만 꺼내주고, 얘네부터 일단 조사 버리고 다른 애들 한 번에 조사는. 일단 날개 같은 경우는 우리 치킨 많이 먹어. 뼈가 두 개 있어요. 두 개. 그 뼈를 손으로 이렇게 비틀어서 뺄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조금 어려우니까 뼈 근처를 이렇게 잘라요. 칼로 이렇게 반복해줘요. 그러면은 뼈 근처가 계속 이렇게 잘릴 거란 말이죠. 뼈가 튀어나왔다 싶으면은 살을 조금 민 다음에 뼈를 잡고 비틀면서 이렇게 쭉 빼요. 이것도 마찬가지. 잡을 곳이 있으면은 살을 이렇게 민 다음에 비틀어서 꺼내주고, 핵심은 손잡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날개뼈는 손잡이를 만들어서 이렇게 비틀어서 뺀다. 다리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뼈가 일자로 이렇게 두꺼운 거 하나 지나가잖아요. 그럼 뼈 옆을 이렇게 칼을 쭉쭉 집어넣어줘요. 이렇게 몇 번씩 칼집 넣었으면 쭉 벌려주면 뼈가 튀어나오죠. 그럼 여기에 손가락을 넣어가지고 밑에 먼저 빼줘요. 밑에 밑으로 이렇게 쭉 뺀 다음에 끝에는 잘라요. 연골은 딱딱하니까. 그 다음에 위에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쭉 떼. 뼈 잘 발렸죠? 대신 이렇게 힘으로 뭉개버리면은 살이 같이 뭉개진단 말이에요. 방법을 살짝 바꿀 거예요. 가운데 뼈 튀어나왔죠? 똑같이 손 들어갈 공간 만들어주고 이 부분을 잘라요. 위아래로 이등분되게 잘라. 그러면 위에 아래 이렇게 분리가 되죠. 그럼 벗겨지는 만큼 이렇게 계속 밀어. 아래로도 밀고 위로도 밀고. 그럼 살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졌죠. 그럼 로스 아까워하지 말고 최대한 뼈 쪽에 붙여서 가위로 잘라주면 돼요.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잘리잖아. 위에 두꺼운 부분도 마찬가지. 가위로 그냥 동그랗게 오리듯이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살 깔끔하게 나왔잖아, 닭다리살. 여기서부터는 이제 절단닭이니까 막 가슴살도 있고 막 섞여 있는데, 대충 하나 집어가지고 손잡이가 있는 거는 손으로 싹싹 돌려가면서 마지막에는 비틀어서 이렇게 뼈 제거해주면 되고, 만져봐가지고 뼈가 조각난 것들도 있거든요. 조각난 뼈들은 그냥 가위로 이렇게 쏙 잘라 보면 제거됐죠. 그리고 이렇게 넓은 면들, 갈비뼈가 있는 것들 있죠. 이런 게 솔직히 더 쉬워요. 회 자르듯이 칼로 이렇게 살짝씩 밀어내주면서 그냥 일자로 긁어내면 되거든요. 닭 발골이 막 티비에서 보면은 전문가가 해야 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 통으로 된 거는 진짜 전문가가 해야 되는 게 많아. 육안으로 뼈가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가 살면서 닭뼈의 구조를 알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구조를 모르죠. 그러니까 만져보면서 하나하나 그걸 다 제거해야 돼요. 이렇게 절단된 뼈는 눈에 뼈가 보이잖아요. 그럼 살하고 분리만 해주면 돼. 뭐 어려울 거 없죠. 딱 봐도 둥근 뼈 같은 경우는 손잡이를 만들어서 주변을 이렇게 밀어요. 마무리는 비틀어서 빼주고, 넓은 면 칼로 긁으면서 밀어주기, 둥근 뼈 밀어가지고 마무리 비틀어주기, 뚝 끝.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갈비뼈 같이 넓은 면뼈는 해 뜨듯이 이렇게 칼로 밀어주면서 쭉쭉 살하고 뼈 분리해주고, 둥근 뼈를 가진 길다란 뼈는 손잡이가 없으면은 칼집을 넣어서 손잡이를 만들어주고 끝까지 내린 다음에 마지막에 비틀어서 뽑아낸다. 쉽죠? 처음 시도하시면은 아무래도 조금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살에 로스 부분이 생길 수도 있는데 어차피 순살로 판매하는 닭은 공정이 추가된 만큼 가격이 붙는단 말이죠. 그거 생각하면은 로스는 그냥 똑같아. 내 인건비만 그냥 가격에서 뺀다고 가격적으로 손해보는 건 뭐 크게 없다. 아, 그리고 설명을 못했는데 닭 모가지 있죠, 모가지. 요거는 살 바르려고 하면은 어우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차라리 그냥 버려. 그게 편할 거야. 자, 어쨌든 저는 닭 한 마리 손질 끝났습니다. 살덩이 많이 나왔죠? 이거 이제 한입 크기로 잘라서 뭐 닭갈비 해 먹어도 되고, 튀겨서 닭강정 해 먹어도 되고, 그건 뭐 자유니까. 이런 영상도 있어야 되니까 찍은 건데 솔직히 재미는 없을 거예요. 내가 집에서 요리를 좀 많이 한다 라고 하면은 정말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이 영상 보고 따라해서 이렇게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Simple is best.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 뵐게요.